무슨 바나나.
찰떡이, 찰떡이, 뭔가 하고 있는 찰떡이들.
초코우유가 묻은 딸기.
아, 초코우유를 딸기에 묻혀서 먹는구나.
흰 우유가 묻은 바나나.
그래, 흰 우유가 묻은 바나나 어때요? 먹어보면 맛이 있나요?
응, 응.
과일에 우유를 묻혀서 먹고 있어요. 되게 재밌나 봐요. 이게 그냥, 그냥 흰 우유랑 초코우유인데 소스처럼 저렇게 돌리는 걸 떡떡이 밑에 잡고 돌려. 밑에 잡고, 어, 그렇지. 그래야 안전하지. 음. 자, 또, 또 과일 하나씩 먹으면서. 그래, 초코우유가 묻은 딸기, 그리고 흰 우유가 묻은 바나나. 요새 밥 먹을 때도 어른 숟가락으로 밥 먹고 포크도 어른 포크로 써요. 그리고 컵도 고급스러운 와인잔에 먹습니다. 어린이 물건들을 이제 안 쓰겠다고 해요. 그러면 우유를 발라서 과일을 먹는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기분이 좋네. 안녕.